바닥 끝에 여기다가 일단 내려놓고 급한 대로. 아이, 뭐 좀, 뭐 좀 깨진 줄 알고. 아, 이거 뭐 좀 깨진 줄 알았네, 씨. 간신히. 아이고, 아이고, 씨. 조금만 심어야 돼 오늘. 북사. 야, 씨, 닭 사료 줘야지, 물 줘야지. 지금 또 일하러 가야 되겠고. 어떡하냐, 씨. 사료. 일단 시동은 잠깐 끄고 내릴 거. 강차. 야, 핸드폰 또 잡아주는 놈 어디 있냐? 야, 핸드폰 잡아주는 것이 없어. 그새 어디에다 내려놓은 거냐 내가? 참, 기가 막히다. 응.
빨리는 가야 되겠고, 모종은 빨리 심어주고 가야 되겠고. 아씨, 무섭다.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여기다가 여기다가 심어주자. 심어서 여기에서 수박이 올라가게끔 이거 해가지고, 어? 북삭 갖고 와서 여기다 모종 심고 뛰쳐가야 되겠다. 씨. 전선 필요하시면 이걸로 좀 쓰라고 그래야겠는데, 일, 이, 삼, 사, 오, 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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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 육, 오, 사. 이거 필요하시면 이걸로 좀 쓰시라고 그러지. 응?
잠시 후 네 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지금 내가 안 쓰니까. 아이고, 씨. 내가 도와드릴 건 없고 급하니까 이거만 뽑아서 급한 전기는 이걸로 좀 쓰시라고 그러지. 옆에가 좀 불이 났거든. 그래서 이걸로 사용 좀 하라고. 어. 아이고, 손 아파, 씨. 예. 이거, 이거 필요할 때 써. 아이고, 미치겠다. 아유, 나는 지금 급해. 이거 먼저 좀 신고 난 빨리 가야 돼. 이거 참외 모종이야, 참외 모종. 아, 씨. 급하다. 빨리 하고 타이어 가야 돼, 타이어.
경로를 다시 탐색합니다.
어? 우물을 파가지고 여기서 좀 올라가게.